원장님 방이 왜 이렇게 화려할까요? <laughs>
보시면은 제 생일 기념 유튜브 촬영이라 좀 뒤에가 좀 화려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필러 시술 후에 하면 안 되는 것들, 언제부터 할 수 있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필러 시술 후에 딱 한 가지만 제외하고는 그냥 일상생활 똑같이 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 딱 한 가지가 경락 마사지입니다. 히알루론산 필러는 우리 몸하고 전혀 반응하지 않는 안전한 필러인데, 대신에 어떤 기계적인 자극이나 이 근육의 움직임, 근육의 수축에 의해서 위치 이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락 마사지 같은 그런 기계적인 자극을 계속 주게 되면 빨리 흡수가 되기도 하고 위치 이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센 압력을 이용해서 얼굴을 누르면 그 필러 주사 맞은 부위가 빨리 꺼지는 그런 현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필러를 맞고 나서는 계속해서 경락은 받으면 안 된다. 그거 강조드리고 싶고, 일반적인 그런 피부과에서는 마사지, 스킨케어 이런 것들은 1, 2주 후 정도 약간 붓기만 빠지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는 얼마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경락 마사지만 피해달라.
그럼 경락 마사지는 계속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필러 주사한 데는 손대면 안 되는 거죠. 흔히 받는 질문 중에 술은 언제부터 마셔도 되느냐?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저희 직원들이 일주일 후에 술 드시라고 이렇게 매뉴얼처럼 말씀드리고 있는데, 알코올은 염증이 몸에 있을 때 염증 반응을 더 악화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필러 시술 후에 이 부분이 어느 정도 자극에 의한 약간의 염증 반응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술을 많이 마시게 되면 염증 반응이 심해질까 봐 술을 마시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고, 그러나 어떤 술이든 와인이든 소주든 한두 잔 드시는 거는 바로 그날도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하고, 사실 저는 제 몸이니까 제가 제 얼굴에 시술하고 나서는 바로 그날부터 소주 한두 병도 마십니다. 그리고 또 의사랑 같이 먹으면 괜찮다고 필러 시술하고 나서 저랑 또 술 마시자고 꼬시기도 하는데, 많이 드시는 거는 적어도 한 일주일 정도는 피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러나 한두 잔 마시는 거는 바로 그날도 상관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필러 시술 후에 화장을 바로 그날 할 수 있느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제가 주로 쓰는 방법이 캐뉼라를 이용해서 입구를 몇 개만 내고 하기 때문에 한두 시간 지나고 나면 그 구멍이 혈전에 의해서 막히거든요. 그러면 바로 화장을 하셔도 큰 상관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제 만일을 위해서 보통은 하루 정도는 피해주고 다음 날부터 화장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바로 그날 시술 후에 중요한 미팅이 있거나 일정이 있어서 드물지만 바늘 구멍이 멍이 든 경우에 그런 걸 가리기 위해서 화장을 할 경우는 미리 항생제 연고 같은 거를 바늘 구멍 난 데다가 좀 바르고 그 위에 메이크업을 하시면 안전하게 그날도 한두 시간 후에도 하실 수 있습니다.
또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그날 시술 후에 바로 저녁 때 운동할 수 있는지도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운동하고 나서 그 부위를 직접적으로 많이 누르는 그런 운동이 아니라면 러닝 한다든지 이런 건 전혀 저는 문제 없다고 생각하고, 다만 그런 작은 상처들에 땀이 들어가서 혹시나 발생할지 모를 2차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항생제 연고를 바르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의미에서 하루 정도는 항생제를 드시는 것을 저는 권유합니다. 논문에 의하면 필러 시술하기 2시간에서 3시간 전에 항생제를 한 알 복용하면 그걸로 사실은 예방 효과가 제일 좋다고 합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하기 어렵기 때문에 하고 난 직후에 보통 항생제를 먹는 걸 권유해 드리고, 저희 병원에서는 한 3일 정도 약을 드리는데 위장장애가 있다든지 혹시 약 먹는 거를 꺼려 하시는 분들 경우는 한 알 정도 혹은 그날 저녁 하루 한 번 정도나 하루 정도만 항생제를 드시라고 되게 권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땀을 많이 흘리는 운동을 할 때는 항생제 연고를 그 부위에 바른다든지 항생제를 한 알 정도 먹고 운동하시는 거는 문제 없다고 생각하고요. 사우나, 샤워 이런 것도 마찬가지 개념이죠. 샤워도 하실 수 있고 사우나도 하실 수 있는데 땀이 많이 흘러서 그 상처를 통해서 2차 감염이 되지 않도록 아까 말씀드린 항생제 연고를 좀 바른다든지 항생제를 하루 정도 먹는다든지 예방 조치를 하시면 저는 그날부터 운동하고 사우나하고 샤워하고 이런 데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물속으로 들어가는 수영이라든지 그거는 최소한 하루 정도는 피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물속에 들어가면 아무래도 그 상처를 통해서 감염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물속에 들어가는 것은 하루 정도 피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이 물어보시는 게 필러 시술 후에 언제부터 울쎄라 써마지 같은 다른 레이저 시술을 해도 되는지인데요. 저는 어떤 것이든 필러를 먼저 해도 좋고 울쎄라나 써마지 같은 레이저를 나중에 해도 좋고 순서는 상관없는데 같이 하셔도 상관없고요. 다만 따로따로 할 때는 이 각각이 좀 붓기가 있기 때문에 붓기가 빠지는 한 2주 정도 그런 시간을 가지고 시술을 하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히알루론산 필러는 열에 강합니다. 단백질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써마지나 울쎄라 같이 순간적으로 0.1초 동안에 50도에서 한 55도 순간적으로 이렇게 열을 가하는 레이저라든지 에너지 디바이스 기구에 의해서 열 변성이 일어납니다. 단백질 변성이 초래되고 그로 인해서 새로운 콜라겐 형성이 유도될 수 있는데, 그 반면에 히알루론산은 열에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히알루론산 필러는 제품이 출시될 때 121도씨로 고압 멸균 소독이 되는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21도씨를 견딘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한 50도에서 55도 정도 올라가는 울쎄라 써마지 같은 이런 레이저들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는 거죠. 다만 그 레이저 팁을 너무 세게 누르거나 그런 거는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일반적인 레이저들, 울쎄라 써마지 같은 그런 고온을 이용해서 새로운 콜라겐 형성을 유도하는 그런 레이저 시술조차도 한 2주 정도 텀을 두고 하시면 저는 전혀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담배는 언제부터 펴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담배는 사실 말초혈액 순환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필러 시술하고 나서는 안 피셨으면 좋겠고, 부득이 피해야 되겠다면은 한 일주일 정도는 조금 피해주면 어떨까. 왜냐하면 제가 개인적으로 한 두 분 정도 경험을 했는데요. 남자분에서 이마 필러를 하고 나서 이마에 얕은 주름에, 그러니까 골진 주름이죠. 한 40대, 두 분 다 50대 남자분이셨는데 골진 주름에 피부에다가 진피층에 히알루론산 필러를 하고 나서 그 다음 날부터 이 색깔이 보라색으로 변하면서 피부 괴사까지는 가진 않았지만 혈액순환 장애에 의해서 피부가 약간 벗겨지고 완전히 회복되는 데는 한두 달 시간이 걸린 두 분 정도 있었습니다. 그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아주 골초라는 거죠. 가만히 있어도 옆에서 니코틴 냄새가 막 풍겨나오는 분들이었고, 따로 말씀은 안 여쭤봤지만 아마 필러 시술하고 나서 계속 담배를 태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진피층에다가 히알루론산 필러를 주입을 해놨는데 그 히알루론산 필러에 의해서 혈액순환이 별로 안 좋을 텐데 담배까지 피게 되면 이 피부에 혈액순환이 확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그분들한테 그런 어떤 혈액순환 장애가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진피층에 특히 필러를 주사할 때는 특히나 그 담배 피는 거는 최소한 며칠에서 한 일주일 정도는 좀 조심을 해 주셔야 되지 않을까. 저희 병원에서는 하이드로 리프팅 주사, 소위 말하는 다른 병원에서는 요즘 물광 주사라고 예전부터 많이 했는데, 필러를 진피층에 쭉 주사하는 그런 것을 할 때는 특히 그 흡연이 말초혈액 순환을 좀 떨어뜨려서 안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또 이런 피하지방에 일반적으로 볼륨업을 하는 경우에도 혈액순환이 안 좋으면 아무래도 붓기나 이런 것들이 오래 가겠죠. 그래서 담배는 한 일주일 정도 끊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술 후 다음 날이나 한 2, 3일 후에 병원으로 전화가 와서 많이 붓고 누르면 아프고 뜨끈뜨끈 약간 열감도 있다, 이거 염증 아니냐고 걱정을 또 많이 하세요. 저희들이 시술 전에 충분히 설명을 드리지만 시술하고 나서 한 3, 4일에서 한 4, 5일 정도는 약간의 붓기와 누르면 좀 아프고 약간의 열감도 있고 필러 시술 후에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말씀은 드리지만, 이런 시술을 처음 하다 보니까 걱정이 되셔서 문의를 주시는 것 같습니다. 히알루론산 필러를 저희가 안전하게 소독된 상태에서 잘 한다 하더라도 뭔가 이물질이 들어가서 그로 인해서 혈액순환도 조금 장애도 오고, 그 다음에 그 자체가 약간 자극이 오기 때문에 일종의 약간의 염증 반응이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다음날 붓기가 좀 더 있고요. 그러니까 시술 직후부터 약간 붓기가 발생하기 시작해서 그날 저녁, 그 다음날 붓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붓기가 한 4, 5일, 오래 가는 분은 한 일주일 정도, 그리고 아주 많이 주입된 경우에는 한 2주까지도 그 붓기가 있을 수는 있는데요. 대개 4, 5일, 일주일 정도면 붓기는 빠집니다. 그리고 초반에는 만지면 아프고 좀 딱딱하고 그리고 약간의 열감 이런 것도 있는데, 이런 것은 그냥 필러 시술 후에 그냥 수반되는 과정이라 생각하시고, 다만 그게 이제 자꾸 만지게 되면 오히려 그 자극이 돼서 그 염증 반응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술 후에는 가급적 손을 안 대시는 게 좋고요. 오히려 만약에 그렇게 열감이 있다든지 조금 붓기가 있는 경우에는 얼음으로 냉찜질하는 거, 그게 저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시술 부위를 누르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경락처럼 그 누른 부위가 쑥 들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이마같이 뼈하고 피부밖에 없는 한정된 공간에다가 히알루론산 필러가 들어있는데, 히알루론산 필러는 굉장히 물렁물렁하거든요. 그러니까 쑥 누르면 쑥 들어갑니다. 예전에 무슨 각기병 환자처럼 쑥 들어갔다가 안 올라옵니다. 그래서 엎드려 잔다든지 쫄리는 수영 모자를 하고 나서 몇 시간 있다가 벗게 되면 이런 부위가 꺼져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빨리 거울을 보시고 이렇게 좀 만져주시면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필러 시술 부위를 계속 누른다든지 만진다든지 하면 꺼질 수도 있고 빨리 흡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시술 부위를 저는 가급적 만질 필요는 없지 않나, 자꾸 누를 필요는 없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또 가끔 받는 질문 중에 이 수영을 즐기시는 분인데 필러를 눈 밑에 시술하고 나서 이 수경을 껴도 되느냐, 눌릴 것 같아서 걱정되셔서 하는 질문인데요. 이론적으로 생각하면 당연히 눌릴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도 이렇게 만지게 되면 저는 차오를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질문을 하신 분들 중에 저한테 다시 와서 눌려서 많이 꺼졌습니다 라든지 이런 피드백을 주신 분이 한 분도 없는 걸로 봐서는 별일이 없지 않나, 무소식이 희소식이니까 그 수경을 쓰셔도 크게 문제가 없지 않나, 그렇게 추측만 하고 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꽉 쫄리는 그런 수경이라든지 수영 모자든지 그런 걸 하고 나면 분명히 그 부분이 조금 꺼질 수 있고, 일시적으로 꺼지는 것은 이렇게 손으로 몰딩을 해서 좀 펴주시면 해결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필러 시술 후에 갑자기 한 달도 안 돼서 다 빠졌다 이렇게 컴플레인을 하고 오시는 분들을 자세히 보면 필러 넣은 부분뿐 아니라 전체적으로 관자놀이나 이런 데가 다 빠진 거를 볼 수 있어서 여쭤보면 안 그래도 한 3kg 정도 빠졌다, 다이어트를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사실 다이어트를 하면 히알루론산 필러 자체가 빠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자기 볼살이 빠지고 원래 자기 있던 부분이 지방이 빠지기 때문에 마치 넣은 필러가 금방 빠진 것처럼 착시 현상이 생길 수는 있죠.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고 나면 빠진 것처럼 느끼지만 실제 히알루론산 필러가 빠지는 것은 아닙니다. 스컬트라나 쥬베룩 같이 콜라겐 형성 촉진 필러의 경우에는 자신의 컨디션과도 굉장히 관련이 깊습니다. 잠도 잘 자야 되고 콜라겐 형성 원료가 되는 아미노산이 풍부한 고기, 단백질 이런 걸 많이 드셔야 되고, 그래야지 이 콜라겐 형성이 충분히 잘 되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행동, 생활 양식이 콜라겐 형성 촉진제 필러 시술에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그러나 히알루론산 필러는 생착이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사실 그런 잠을 자는 습관이라든지 먹는 거 이런 것과는 크게 관련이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안 먹고 다이어트를 하면은 자기 살이 빠지니까 필러가 빨리 빠진 것처럼 느껴질 수는 있겠지만 필러 자체에 영향은 별로 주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물을 많이 마시면 이 히알루론산이 물을 흡수하는 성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한 2리터, 3리터 이렇게 물을 많이 드시게 되면 히알루론산이 물을 많이 흡수해서 좀 더 오래 가고 좀 더 부드러워지고, 그러면서 2차적으로 또 피부가 좀 좋아지는, hydration도 되고 좀 탱탱해지는, 왜냐하면 이 피부에도 히알루론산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물을 많이 드시는 습관은 히알루론산 필러를 하고 나서 해주면 굉장히 좋은 습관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물론 안 좋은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눈밑같이 피부가 아주 얇은 곳에 히알루론산 필러를 딱 해드렸는데 물을 굉장히 많이 드시는 분은 한 2, 3일 후부터 혹은 일주일 후부터 이게 튀어나오는 거예요. 물을 흡수해 가지고 피부가 좀 두껍고 이런 부위는 물을 흡수하면은 한 번 시술로 뭐 2년, 3년 이상 유지되고 좀 더 부드러워지고 이런 게 참 좋은 반면에 눈밑같이 피부가 얇은 곳은 딱 맞게 넣어놨을 경우에 이렇게 물을 흡수하게 되면 튀어나오거든요. 그런 분들이 가끔 있어서 여쭤보면 물을 많이 먹는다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다 100% 다 그렇진 않지만, 그래서 그런 분들의 경우는 녹이고 다시 조금 부족한 듯 한 70% 정도 under correction으로 해서 해드리면 뭐 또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물을 많이 드시는 습관이 히알루론산 필러를 오래 가게 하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진료실에서 상담할 때 제일 많이 받는 필러 시술 후에 주의할 점, 하면 안 되는 것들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 궁금증 해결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